네, 귀하고 복된 새벽에 나오신 우리 귀한 성도 하나님의 크신 은총이 여러분에게 충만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보시게 되면 반역을 일으킨 다윗의 셋째 아들 압살롬이 이제 다윗이 살고 있는 예루살렘 성을 향해서 쳐들어오게 됩니다. 그리고 다윗은 지금 그 아들을 피해서 도망을 치는데 정말 눈물을 흘리면서 아들로부터 반역에 의해서 눈물을 흘리면서 지금 신하들과 도망을 치고 있는 가운데에, 그런데 이 다윗의 사울왕의 그 당시에 친척이었던 오늘 말씀 보시면 시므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시므이라는 사람이 다윗을 향해서 돌을 던지고 욕을 하면서 계속해서 저주의 말을 퍼붓습니다. 그 말을 듣고 있던 아비새라는 사람이, 다윗의 신복이 왕이여, 다윗 왕한테 왕이여, 저는 저렇게 소리를 치고 우리를 저주하는 돌을 던지는 저 시므이를 쫓아가서 목을 따올까요? 라고 얘기를 하게 되죠. 그때 다윗이 뭐라고 하냐면, 아니야, 저 저주하는 것은 여호와께서 그에게 다윗을 저주하심이니 내가 어찌 그리할 수 있느냐. 그러면서 그냥 죽이는 것을 하지 않게 하고 여전히 시므이라는 사람은 쫓아오면서 다윗을 저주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다윗은 철저하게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의 섭리다. 나를 욕하는 것도 그 모든 것도 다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있으니까 그 섭리를 믿자라고 하면서 다윗의 통큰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그러면서 다윗은 이렇게 말을 합니다. 자기 자신을 돌아보고 회개하는 삶을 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삶을 살다 보면 이런저런 일을 만나게 됩니다. 특별히 다른 사람으로부터 오해를 사서 우리가 억울한 일을 당하기도 하고, 또는 내가 잘못해서 많은 그런 어려움을 당하기도 하는데, 오늘 다윗의 모습을 보게 되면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의 뜻 안에 있다. 저 사람이 나를 욕하는 것도, 내가 도망치는 것도, 내 아들이 나를 이렇게 반역해서 내 왕권을 뺏으려 하는 것조차도 하나님의 뜻에 있다라고 하면서 자기 자신의 잘못을 회개하는 그런 다윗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 하나는 오늘 10절과 12절 말씀을 보게 되면 다윗이 고백을 보게 되면 철저히 하나님의 섭리를 믿고 의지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지금 시므이라는 사람을 통해서 자기를 저주하는 것조차도 그것도 다 하나님께 허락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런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다윗은 이렇게 사울왕의 친척이 된 시므이가 자기에게 욕을 하고 돌을 던지고 먼지를 일으키고 이런 모든 것들에 대해서 참을 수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하나님의 섭리라는 이 말, 이 이런 생각 갖고 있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삶을 살다 보면 이런 일 저런 일을 만나게 되는데 억울하기도 하고 때로는 그냥 얼마나 힘이 들는지 알 수가 없죠. 이럴 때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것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윗이 어떻게 했는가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서 저와 여러분들도 하나님, 나도 다윗과 같은 그런 믿음을 주십시오. 그리고 내가 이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의 뜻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렇게 고난이 오고 고통이 오는 모든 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가장 선한 길로 나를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라는 그런 강한 믿음이 있을 때 우리는 어떤 아픔도 어떤 시련도 능히 이길 수 있는 그런 힘이 우리에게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좋은 일이든 나쁜 일이든 다 하나님의 결재를 통해서 주어진 일이다. 그러므로 그 모든 일에는 하나님의 뜻이 있고 거기에는 하나님의 의미가 있고 그를 통해서 나를 어떻게 인도하실지 하나님의 섭리가 거기에 들어있다는 그런 믿음의 그런 다윗의 고백을 통해서 저희들도 그 믿음을 배울 수 있는 저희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날 참 우리 많은 사람들이 약해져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조그만 말 한마디에도 많은 상처를 받아요. 그것은 결코 하나님이 기뻐하는 모습이 아니죠. 왜냐하면 그것은 믿음이 연약한 증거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목사님도 말을 함부로 할 수가, 물론 말을 함부로 하면 안 되지만은 말을 조금만 잘못하면 모든 성도들이 오해를 하고 목사님이 나를 향해서 그런 말씀을 했다는 등, 왜 그 말을 한, 사실은 목회자는 말씀을 준비하면서 정말 애를 쓰고 그 말씀에 성도들의 그런 삶과 치우치지 아니하도록 말씀을 준비하는데 그 말씀을 통해서 그 말씀을 딱 빼가지고 자기한테 그런 말을 했다라고 오해를 하는 경우가 너무 많다는 것입니다. 나무를 보는, 나무 수많은 숲을 보는 것이 아니라 그 속에 있는 나무를 보면서 내가 내 삶에 대해서 목사님은 저렇게 지적을 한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오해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믿음이 연약한 증거이고 또 하나님의 섭리를 의지하지 않는 증거라는 것을 우리는 고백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어떻게 생각해 보면 교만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항상 하나님의 섭리의식을 가지고 웬만한 사건이나 말해도 끄떡하지 않는 그런 태산과 같은 그런 믿음을 가진 저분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